자, 오늘은 키데 쓰리, 우리 폴바이크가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허브모터 컨트롤러하고 파스 센서하고 다 들어가 있는 조그만 허브모터 키데 쓰리에 대한 장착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손님은 지방에서 이제 지방에서 장착을 원하셨는데 이 뒷바퀴를 먼저 보내셨어요. 그 휠빌딩 모터를 먼저 장착해 놓고 그게 다 되면 자전거를 가지고 올라오셔서 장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분 오시기 전에 휠빌딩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로터와 sprocket을 제거해야겠죠? 자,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간단한 작업이에요. 이 별렌치, 별렌치 가지고 요 볼트 여섯 개 풀어 가지고 빼면 돼요. 자, 로터를 분리했으면 여기 뒤쪽 기어 sprocket과 타이어 튜브를 분리해야 되는데, 타이어를 먼저 분리하고 이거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이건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 네, 타이어를 먼저 빼고 이거를 하려면 이 림이 이 바닥에 닿아가지고 막 힘을 써야 돼서 림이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먼저 분리하고 나중에 타이어를 분리하는 게 좋습니다. 자, sprocket을 분리합니다. Sprocket을 분리하려면 이렇게 세 가지 공구가 필요해요. 네, 이렇게 생긴 놈을 여기다가 딱 꽂고 이걸 잡아서 돌리면 되는데, 그냥 돌리면 이게 one-way 클러치가 들어있어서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로 sprocket을 잡아서 왼손으로 딱 힘줘서 잡은 다음에 이 커다란 몽키로 돌려 빼면 됩니다. 아이고, 이 양반이 아주 힘이 좋은 사람인가 봐요. 여기가 꽉 물려가지고 잘 안 빠지네. 아, 이거 열어보면 아마 카세트 바디에 이빨 자국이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화, 화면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이 양반이 힘이 좋은 사람 같아. 하여간 이렇게 뺐고, 그 다음에 타이어와 튜브 분리, 이것도 뭐 여러 번 보여드린 거고, 유튜브에 검색하면 무지하게 많이 나오니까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자, 이걸 빼면 그 안에 또 림 테이프가 있어요. 림 테이프를 제거해야 되는데 이 양반이 실란트 넣고 이거 튜블, 아, tubeless로 사용했구나. 그래서 튜브가 없네요. 일단 이 림을 그대로 사용해야 되니까 이거는 넣었다 뺐다가 안 돼서 다 찢어버려야 돼. 이 찢어버리는 과정은 별거 없으니까 그냥 생략할게요. 자, 림 테이프를 제거했습니다. 이제 스포크를 다 뜯어서 분리를 해야지요. 이거를 다시 안 쓸 것 같으면 그냥 커터로 다다다다다 잘라버리면 쉬운데, 혹시라도 이 양반이 나중에 Keyde 모터를 뜯어내고 뭐 다른 데 이식하거나 원상복구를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니플 하나하나 다 풀어서 나중에 원상복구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니플을 돌리려면 이렇게 생긴 니플 전용 렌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게 사각으로 된 건데 하나씩 하나씩 꼽아서 돌려주면 됩니다. 이거 서른두 개를 다 돌리려면 지겹잖아요. 빠른 화면으로 갈게요. 뿅. 아, 분해가 끝났습니다. 요 sprocket과 로터 요거 두 개는 모터에다가 그대로 꼽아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여기 허브와 니플 그리고 스포크 얘네들은 비닐봉투에 잘 담아서 손님에게 돌려드리면 됩니다. 이제 스포크 길이를 재단해야 되는데, 스포크 길이를 알려면 이 림, 림의 안쪽 지름을 측정해야 돼요. 안쪽 지름을 측정해서 그 니플 대가리까지 계산하면 안쪽 지름에다가 플러스 육 밀리미터 정도 그렇게 해서 디티 스위스 사이트에 계산하는 그 공식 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입력을 시키면 정확한 스포크 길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디티 스위스 사이트인데요. 여기다가 림 길이하고 뭐 모터 규격, 피치 이것저것 다 입력을 하면 필요한 길이가 딱 나와요. 왼쪽은 이백삼십육 점 육, 오른쪽은 이백삼십오 점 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거래하는 단골 스포크샵 바이크 스포크에다가 주문을 하면 됩니다. 거기다가 이메일을 보내고 내일 출근할 때 찾아오면 돼요. 이제 그게 도착하면 모터에다가 휠 빌딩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휠 빌딩에 필요한 부품들이 준비가 돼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것은 원래 순정 뒷바퀴에서 뜯어낸 림이고요.
얘가 키데 쓰리 모터, 그리고 요거는 스포크 렌치, 이거는 로터와 로터 볼트요. 그리고 요것이 길이를 계산해서 주문해서 잘라온 그 스포크와 여기 니플. 보통 엠티비의 림에는 스포크 구멍이 요 구멍 요런 게 서른두 개가 있어요. 뭐 간혹 스물여덟 개, 스물네 개, 뭐 서른여섯 개 이런 것들도 있는데 엠티비는 보통 서른두 개고요. 미니벨로는 뭐 스물여덟 개, 또 생활차는 서른여섯 개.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게 서른두 개고, 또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요렇게 네 종류가 있거든요. 뭐 물론 특이한 림도 있는데 그런 거는 아예 휠 빌딩을 못하니까 제외하고, 그래서 요 림에 있는 구멍 수와 모터에 뚫려 있는 구멍 수가 같아야 해요. 만약에 이게 다르다 그러면은 휠 빌딩을 못하거나 아니면 변형 휠 빌딩을 해야 되는데, 변형 휠 빌딩을 하면 아무래도 내구성이 좀 불안하죠. 그래서 Keyde 모터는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홀 네 종류의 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소비자의 휠셋을 그대로 사용해야 깔맞춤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여러가지 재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스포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아이고, 갑자기 손님이 와가지고 잠깐 멈췄다가 다시 찍습니다. 아까 스포크 굵기 얘기하다 말았죠? 이 스포크 굵기가 일반적으로는 이 점 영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쓰는데 요거는 조금 더 굵은 거예요. 이 점 삼 밀리미터. 이 점 영을 보통 십사 지, 요거는 십삼 지, 또 이 점 육 밀리미터 십이 지도 있는데 그건 뭐 거의 쓰지 않고요. 그러니까 일반 자전거에는 이 점 영, 십사 지를 많이 쓰고, 허브모터에는 힘을 많이 받으니까 이 점 삼 밀리미터 십삼 지를 많이 쓰는데, 요거는 모터가 좀 작다 보니까 삼십이 홀, 삼십육 홀은 십사 지로 하고, 또 스포크 개수가 좀 적은 이십사 홀과 이십팔 홀은 십삼 지 굵은 거를 써요. 근데 이거는 지금 삼십이 홀인데 이 굵은 거를 준비했어요. 왜냐면 이 손님이 저희가 좀 체중이 많이 나가고 험하게 탄다 그러니까 좀 튼-, 튼튼한 걸로 해달라 그러셔가지고 요거 십삼 지 이 점 삼 밀리미터 굵기의 스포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휠 빌딩을 들어가는데, 이건 휠 빌딩은 하는 사람들마다 방법이 조금씩은 다를 거예요. 그 제가 하는 방법이 정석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하는 게 이상하다 그러면 댓글로 뭐 질문 주셔도 좋고, 아니면 정 못 믿겠다 그러면 뭐 다른 사람들 거 보고 따라 하셔도 돼요. 아, 저는 어떻게 하냐면 드라이브 사이드 오른쪽, 오른쪽 먼저 꽂아요. 오른쪽 게 왼쪽보다 길이가 살짝 짧습니다. 카메라 각도를 바꿀게요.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 서른두 개의 구멍 외에 이 튜브 밸브가 나오는 구멍이 하나 더 있어요. 이 구멍 바로 뒤쪽에 있는 구멍, 그것부터 먼저 꽂아야 나중에 여기다가 펌프를 넣을 수가 있어요. 모터에다 스포크를 넣고, 그러니까 모터에, 그러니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넣는 거, 요걸 먼저 넣고 밸브 구멍 바로 뒤쪽에 이렇게 그래서 니플을 끝까지 돌리지 말고 나사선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그렇게 하고 넣고, 그 다음에 이 모터 구멍에서 한 칸 띄고 그 다음 구멍 한 칸 건너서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 림에는 처음 꼽았던 구멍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 네 번째 칸에 또 똑같이 작업을 해요. 그런 식으로 삥 돌아가면서, 음, 그러니까 전체 서른여섯, 서른두 개니까 그 중에 사분의 일, 여덟 개를 먼저 꼽을게요. 자, 한쪽 면에 절반을 꼽았습니다. 이러면 또 반대편 또 절반 여덟 개를 꽂아야 되는데, 왼쪽에는 오른쪽보다 조금 긴 거, 오른쪽보다 바로 뒷칸, 여기는 이렇게 봤을 때 바로 뒤에 거 이렇게 넣어서 여기다가 꽂아주면 돼요. 자, 이런 방법으로 나머지 일곱 개 더 꽂을게요. 자, 오른쪽 왼쪽 여덟 개씩 꼽았어요. 그리고 모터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 뒤쪽으로 이렇게 되게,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작업을 하면 되네요. 이제 바깥쪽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스포크는 작업이 다 됐으니까 안에서 바깥으로 가는 반대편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two cross로 작업을 해요. 보통 뭐 그 스포크를 연결할 때 이렇게 하나가 서로 교차했을 때는 one cross, 이렇게 두 개가 교차하면 two cross, 세 개가 교차하면 three cross까지 있는데 크로스가 많을수록 튼튼한 건데요. 이, 이거는 림하고 모터하고 간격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three cross까지는 할 수가 없고 엠티비에는 보통 two cross로 해요. 근데 칠백 씨 같은 큰 휠에, 큰 휠은 three cross까지 하기도 합니다. 요거는 two cross인데 여기 one cross는 그냥 놔두고 두 번째 크로스는 이 안쪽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게 엮어지게, 그러면 더 튼튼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일단 하나를 고정을 합니다. 하나를 고정하는데 좀 가까이 가서 볼까요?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넣으려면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니플 대가리에다가 스포크를 살짝 살짝만 꼽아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쉽죠. 다시요. 이렇게 꽂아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쉽게 돼요. 그리고 이게 잘 안 올라올 때는 어딘가 잘 안 맞는 거야. 이렇게 하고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로, 이제부터는 손으로 안 되니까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만 꽂아놔요. 이렇게 돌려서 고정하는 전용 공구도 있는데 저는 그거보다 이게 일자 드라이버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 했으면 아까처럼 바로 뒤에 거 하는 게 아니라 정반대 거, 정반대편을 똑같이 아까처럼 여기다 안으로 넣어서 two cross로 네, 양쪽으로 하나씩 했어요. 그 다음에는 또 구십 도 꺾어서 이렇게 하나씩. 이제 네 개를 했으면 중간중간 사이에 또 네 개씩 해서 여덟 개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예, 오른쪽은 열여섯 개의 스포크를 다 꼽았어요. 네, 반대편에 여덟 개만 더 꽂으면 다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위치는 어느 정도 다 잡았으니까 하나 넣고 잠그고 넣고 잠그고 하지 말고 시간 절약을 위해서 미리 다 넣어 놓을게요. 아, 이 반대편에 하나 빼먹었네. 이거 마저 조립합니다. 아, 다시 하던 거. 자, 이렇게 여덟 개를 끼웠으면 투 크로스를 먼저 시켜서 자리를 잡아 놓으세요. 그리고 이 크로스 작업을 하다 보면 약간씩 구부려야 돼요. 그래서 이것처럼 어느 정도 진짜 구부러질 수가 있는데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나중에 림 정렬 하다 보면 구부러졌던 게 다시 쫙 펴져요. 자, 크로스를 시켰으면 이제 니플 조립. 자, 앞뒤 모두 열여섯 개씩 해서 서른두 개의 스포크가 조립이 됐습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 작업이에요. 이 각각을 팽팽하게 당겨서 모터가 림의 정가운데 오게 하고, 또 이렇게 봤을 때 좌우 밸런스도 맞아야 되고, 이 장력도 각각 오른쪽 길이 맞고 왼쪽 길이 맞고 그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걸 림 정렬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하는 방법은 아까 여기 니플 꽂을 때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하라 그랬잖아요. 이제 다 꽂았으니까 그거를 다 없애게.